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참깨밭에 나왔습니다. 아침 일곱 시가 넘었어요. 날이 꾸물꾸물합니다. 앞으로 있을 일주일간의 늦장마, 이 기간을 잘 버틸 수 있으려면 이 참깨의 상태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참깨가 건강하면 버틸 것이고, 그렇지 못하다면 흰가루병이라도 걸리겠죠. 그래도 수확은 할 수 있지만 수확량은 아주 작을 겁니다. 어, 저는 지금 엽면 시비를 거의 안 해준 상태예요. 한 번 한 것 같아요. 한 번. 살균제 하면서 넣어준 것 밖에 없습니다. 어, 그런데 이 꽃병이 없었기 때문에 어, 흰가루병도 없으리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래도 백 퍼센트 그렇지는 않으니까 이 특히 아랫잎 쪽에 흰가루병이 잘 생겨요. 왜냐하면 그쪽이 어, 습하니까 더. 그래서 약을 쳐주시려면은 아래쪽에, 아래쪽에 이제 그 약품이 나오는 주입구를 아래쪽에 대셔가지고 약을 쳐줘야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아, 깨 꼬투리를 보면 아주 좋습니다. 상태가 이렇게 절간 간격이라고 하나요? 이것들이 촘촘하죠. 촘촘하게 빼곡하게 달렸습니다. 어, 유월에 심었기 때문에 아, 오월에 심게 되면은 여기 이 밑부분이 아, 막 세 뼘, 네 뼘까지 자라더라고요. 열매 없이 그렇게 줄기가 자라는 거죠. 여기에 첫 열매를 달았잖아요. 지금 두 개 달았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네 개 달았고, 이렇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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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확량이 늘어가고 있죠. 이런 식입니다. 근데 오월에 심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아랫부분의 줄기가 길어요. 길어서 성장만 하는 거죠. 대가 키만 크는 겁니다. 그리고 열매는 어, 나중에 달게 돼요. 보면은 날, 열매를 어, 칠월 중순부터 본격적으로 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절간이 짧게 이렇게 해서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키가 모두 제 머리를 위를 넘었어요. 얘는 키가 좀 작네요. 그럼 얘 키 작은 요걸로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스물네 개가 되었습니다. 어, 키 작은 깨꼬타리가 스물네 마디까지 올라갔으니까 저는 이제 이 끝을 따주겠습니다. 어, 그래야지 좀 수확을, 어, 제때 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 보세요. 계속 마디가 짧게 계속 달고 있죠? 여기를 이렇게 탁 떼면은 손해겠죠. 여기 끝에 보시면 여기 순이 이렇게 조그맣게 있을 때 여기만 이렇게 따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따세요. 이렇게 뭉탱이로 꼭 스물세 마디를 지키려고 하지 마세요. 어, 지금도 충분히 열매를 달 수 있는 시기거든요. 어, 그래서 어, 달, 많이 달면 좋잖아요. 수확량도 늘고. 그래서 병만 없으면, 흰가루병만 없으면 어, 이것들이 모두 열매를 달 거예요. 하지만 그 억제할 수 있는 어, 가리 성분의 어, 마그네슘, 붕소, 가리 성분의 영양분을 음, 엽면 시비하면 어, 더 튼실하고 통통한 깨를 수확할 수 있으실 겁니다. 어, 꼭 흰가루병약, 노린재, 충약 넣으셔가지고 해주는 게 그래도 효과가 있는 거죠. 자, 모두 아, 키가 제 머리를 넘었습니다. 어, 작은 깨꼬타리가 이렇게 어, 스물다섯, 여섯 마디까지 자랐으면은 저 큰 거는 어, 삼십 마디도 갔겠네요. 그러면 순머지 작업을 꼭 해줘야 합니다. 더 성장하면 그만큼 또 힘들 테니까 이제 지금부터는 병충해 관리, 충 관리 옆으로 넘어오는 호박, 수박 그런 것도 좀 떼주고요. 제가 여기다만 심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또 이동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 넘어가야 되는데 가지 조심하십시오. 꺾입니다. 아, 깨까지는 잘 부러져요. 네, 여기 맨 초기에 심었던 깨밭입니다. 그때 양파 수확하고 심었던 유월에 심었죠? 아니, 오월에, 유월에 심었지. 유월에 모종을 갖다 심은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일찍 심은 깨밭입니다. 어, 흰 깨인데요. 노린재가 여기 꽤 있네요. 그래도 여기도 약을 해줬기 때문에 여기 초기에 흰가루병이 조금 생길랑 말랑 했었어요. 그래서 제가 방제를 해주고 갔는데 잎이, 아랫잎이 좀 노랗죠. 여기는 관리가 필요한 깨밭입니다. 깨꼬타리가 보면 아주 튼실하게 달렸어요. 아주 야물게 크고 있습니다. 어, 요런 것들이 이제 흰가루병인 거죠. 아하, 공간이 있는 쪽으로 쓰러졌네요. 깨가 쓰러졌어요. 이쪽은 지주대를 박아가지고 끈을 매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만. 음, 그렇지 않으면 수확을 못할 것 같습니다. 한쪽 면만 이렇게 해줘야 되겠어요. 아래에 노란 거는 흰가루병이 와서 후에 병을 쳤, 약을 쳤던 곳입니다. 여기가 통풍이 좀 잘 안 되는 곳이에요. 그래서 흰가루병이 올 수 있죠. 양파 수확하고 심은, 어, 모종으로 심은, 어, 깨밭입니다.
얘도 순머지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에게 또 보여드릴 게 뭐냐면, 이거는 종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심은 거예요. 이거는 집에서 모종을 내 가지고 어, 심은 어, 검은깨 흑임자 밭입니다. 음, 초기에 성장하느라고 아래에, 음, 아래 열매를 달지 못했다가 한 두 뼘 정도 자란 후에 요렇게 본격적으로 달기 시작했네요. 키가 작습니다. 어, 제 가슴까지밖에 아직 못 올라왔거든요. 아주 양은 작지만 여기서 수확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병은 없고요. 어, 지금 잘 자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깨도 종류가 여러 가지라 구분해서 심는 게, 음, 그리고 관리하는 게 필요하더라고요. 음, 흑임자 정말 몸에 좋습니다. 어, 깨죽 해서 드시면 고소하고요. 어, 깨강정 해도 좋고요. 그리고 검은 깨 기름은 아주 고가죠. 음, 구해서 먹기 힘듭니다. 요즘 저렇게 호박벌들이 날라와 가지고 어, 작업을 많이 하더라고요. 여기 풀들이 이렇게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 어, 그래서 통풍이 좀 안 되죠. 네, 깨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깨꽃이 참 예쁩니다.